안녕하십니까. 드디어 고대하던 패치 소식이 왔습니다. 일단 19일 패치, 랭크 매치 추가, parts 추가, 트레일러가 떴던데요. 일단 트레일러부터 보고 가시죠. 와, PVP 랭크 매치가 업데이트 되나 보네요. 로보트들이 열심히 싸우는데요. 오, 팀 매치 영상도 보이고, 오, 이거는 새로운 parts에 대한 영상인 것 같죠. 오, 새로운 PVP map 기다려왔던 게 나오나봐요. 와, 다양하게 name을 꾸밀 수 있다. 약간 그런 내용 같고요. PVP 새로운 parts, 랭크 게임, 새로운 map 기대가 됩니다. 일단 19일 패치니까 바로 오늘이네요. 자, 일단 영상을 보고 왔는데 일단 너무 고맙습니다. 아머드코어 버리지 않아 주실 줄 알았습니다. 일단 패치 내용을 보면은 우리 돌격소총들 터너, 스커더, 기타 등등, 장첸, 이런 것들이 좀 상향 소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주 강했던 바추카 이런 것들, 그리고 우리 가장 짜증났던 버젤 부스터 있잖아요. nerf를 먹는답니다. 그리고 탱크도 nerf 소식이 있고요. 19일부터 새로 추가된 기능들을 하나씩 점검하면서 재밌게 게임을 즐길 생각에 벌써 두근두근합니다. 자, 그러면 내일부터 PVP 매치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삼바!
Target destroyed. Concluding.